이제
아우!
왜 써? 에이.
라면 국물이.
그렇게 하지 마. 난 못 보겠어. 난 못 보겠어.
두 분 저희가 오늘 이렇게 두 분 이렇게 모셨는데 오늘 뭐 때문에 이제 오신지는 알고
저탄소 관련해서 왔다고 들었어요.
네.
오늘 두 분은 3일 동안 무탄소 배틀을 하시게 될 건데요. 자신 있으세요?
뭐 일단 저는 그 초면이지만 승부욕이 좀 있어서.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탄소 관련된 거라고 했는데 저 평상시 재활용이나 이런 걸 좀 그래도 하는 편이어서. 네.
오늘의 챌린지 주제는 물하고 전기를 최대한 최대한 안 쓰시면 돼요.
오, 쉽지 않은데요.
물 없이 살기.
아, 물 없이 살기는 좀 마시는 물도 물 없이 살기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네. 근데 또 반대로 생각하면 지금 이 시대가 전기 없으면 또 안 되는 시대이기도 하고, 사실 지금 이런 조명도 다 전기니까.
그쵸? 오, 그렇네.
<laughs>
그냥 퇴근하면 되는 거야.
네, 이 뽑기로 해서 네, 두 분께
아, 뽑기. 그럼 여기에 물이랑 전기라고 적혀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와, 진짜 미치겠다.
그거를 뽑으시
자, 그러면 저도 전기를 원하고 전기를 원하시고.
저도 전기죠. 네. 하나, 둘, 셋. 이제 바꾸실게요. 드릴까요?
한번 바꿔볼까요?
바꿔볼까요?
저는 절대 안 바꾸거든요.
어차피 바꿀 수 있어요.
바꿀래요?
네, 바꿔요. <laughs> 미치겠다. 아, 미치겠다.
<laughs> 하나, 둘.
자. 둘, 셋.
아! 아!
저기!
아!
저기!
네, 한번 해보세요.
언제부터 시작인가요?
그럼 지금 마이크 끌까요?
<laughs>
이게 뭐죠, 감독님?
두 분께서 이제 만찬을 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드렸어요.
만찬이요?
네.
그럼 약간 고통스러운 거를 제가 조금 골라도 괜찮나요?
그 비건주의자에서 채식주의자에서 과일 좀.
예. 와, 이거 좀 고통이겠는데요? <laughs> 저는 좀 정했습니다.
저도 정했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물이 필요하지.
저의 선택에 따라서 뭔가 달라지나요?
그럼요.
<laughs> 짜장밥 드세요. <laughs>
이 친구. 아, 따끈따끈한 라면.
물 없이?
한국인은 라면이죠.
아, 요렇게 나오시겠다.
네.
일단 짜장면 맛있게 드시고요.
라면 맛있게 드세요. 네.
네, 누가 좀 더 고통스러울지 일단 볼게요.
<laughs>
이러다 저희 사이 나빠지는 거 아니에요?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끓는 물 아니면 전자레인지인데 10분 걸린다고 하고 전자레인지는 2분이니까 1분만 돌려도 괜찮지 않을까요? 이거를 한꺼번에 하는 거야, 한꺼번에. 그릇에다가 일단 다 옮겨 담는 거죠. 이렇게 깐 다음에 그리고 딱 1분만 돌리는 거지.
3, 2, 1. 먹을 수 있겠지? 하나, 둘, 셋. 솔직히. 오! 배워졌어! 괜찮네! 먹을 수 있겠네!
아, 호수님이 내가 물을 못 쓰는 걸 알고 라면을 골라주셨는데 조금 쓰고 먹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원하는 만큼 못 붓고 좀 덜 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이렇게 해도 먹어도 괜찮은 건가?
네, 이제 요리가 두 분 다 완성되셨는데 이제 맛있게 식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덕분에.
저기도 좀 드셨어요?
한 1분, 아니 50초? 좀 물 좀 썼어요?
120ml 정도 제가 썼습니다. 진짜 조금 썼어요. 근데 이게 너무 짜가지고 이거 먹고 나서 제가 물 마시는 것보다 이렇게 먹고 조금 중화시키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조금 썼어요.
어우.
익었어, 익었어.
어우, 이거 있어. 근데 <laughs> 딱딱딱 붙어있어 지금 여기.
오, 크리스피한 거 좋아하신가봐요. 아우, 바삭한 거 좋아하시네. 꼬들꼬들한 거 난 좋아하는데 이렇게 꼬들꼬들한 거 좋아하실지 몰랐는데 물 좀 더 넣어요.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저 먹을게요.
먼저 먹는 거 먼저 짜고.
어때요?
맛있다.
<laughs> 리액션 이게 뭐예요?
오,
일단 저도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아삭아삭 소리가 나는데? 뭐 김치 집어요? 김치 없는데?
면이 안. 아, 감독님 스프가 아직 뭉텅이로 있어 여기 아직.
뭐죠?
감독님 이거 컵은 뭡니까?
물 마시라고요?
네, 저희 그 식사를 맛있게 하셨는데 커피를 이렇게 드려요.
저 커피 안 마셔도 되는데요.
근데 왜 커피가 이렇게 해주시죠?
전기와 물을 사용하지 않고 커피를 만들어 드시면 되겠습니다.
물 없이 커피를 먹어라.
그냥 커피를 먹어라 그냥.
그러면 그래, 그 커피를 먹어라잖아요.
일단은 전 찬물 해볼게요.
<laughs>
난 물을 마실 수 있으니까. 저는 일단 마셔볼게요 한번. 맛있게 드세요 커피. 저 따라 드릴까요 물?
아, 일단 방법이 하나도 안 떠올라요 지금.
짠. 자, 냉수. 아, 이게 되려나 찬물로?
찬물에 커피가 녹을까요? 뭐가 내려오고 있다. 아, 녹는다, 녹는다.
아, 이거 안 되는데?
<laughs> 괴식이야, 괴식.
아, 이 프림이 안 녹는다, 프림이.
체온으로 좀 올려봐요.
안 그래도 그러려고요.
<laughs>
이 프림이 안 녹네. 그래도 좀 녹는 것 같아, 이 정도면. 계속 저으면. 아, 다 녹았어. 오, 녹았어, 녹았어. 감독님 녹았어요. 녹았죠, 녹았죠? 마셔볼게요, 내가.
네, 드셔보세요.
오, 맛있는데?
맛있다고요?
오, 괜찮아, 괜찮아.
연기하는 거 아니야?
오,
감독님 너무 좀 의심스러워서 그런데 저도 좀 먹어봐도 돼요?
먹어요.
마시면 물 사용량으로 차갑니다.
일단은 저는 물이 없기 때문에. <laughs>
침으로 녹여 먹어요. 이제 어떨까요?
아우!
왜 써?
<laughs> 엄마 보고 싶어.
엄마 보고 싶어. 아, 그냥 물 써요. 내가 안타깝네.
감독님, 이미 썼던 물은 써도 돼요?
네, 이미 사용하셨던 물은
이미 썼던 물이 뭐가 있어?
제가 아까 라면을 먹고 라면 국물이
에이, 그렇게 하지 마. 컨텐츠 난 괴물 아니야, 이 정도면? 난 못 보겠어. 난 못 보겠어. 컨텐츠가 난 괴물이다, 괴물. 어, 좋아.
아, 물 좀 아깝다니까.
물로 씻고.
좀 살살 쓰라니까요. 아, 물 좀 아꼈어요. 이거 다 물 나가는 거 맞고 탄소가 다 나가잖아요.
아, 피곤해. 물 쓸래요?
물 좀 헹구긴 해야 돼요, 지금.
자, 다 물 쓰고 있습니다.
최대한 아껴서 쓸 거예요. 아, 뭐 이렇게 많이 쓰는 것처럼 얘기해.
물. 어이, 콸콸콸콸콸콸콸콸콸콸. 아우, 좀 깨끗하게 해요.
끝.
아! 여기다.
아, 이런 거 닦으면 돼, 이렇게.
아니, 딱.
이런 거. 아무도 몰라. <laughs> 끝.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뭔가 했는데 안 했지만 했어.
그래도 뭐 양치는 좀 개운하겠어요.
<laughs> 맞아요.
다음 챌린지는 저희 취미생활하기 챌린지인데 집이라고 생각하시고 취미생활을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운동을.
네.
<laughs> 운동?
운동 좀 열심히 해요. 열심히 해, 열심히 해. 운동도 하고 그러면은 보시는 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근데 괜찮아요?
보시고 많이 보시고.
저 되게 눈빵 해도 되는 거예요?
아, 네. 편하게 하시면 돼요.
일단 편안하게 지금부터.
네네네네.
저 핸드폰 보면 안 되는구나. 아.
잠깐만. 운동하면 목마르고.
침 모아서 삼켜요?
여기서 운동을 해라.
아, 일단은 나는 절전 모드로 바꿨고
핸드폰 쓰시는 거예요?
쓰긴 쓰는데 최소한으로 지금 조명도 어둡게 하고.
아니 그래도 전기 없이 살긴데 이미 전기를 쓰고 있잖아.
봐봐요, 지금 거의 안 들잖아요. 거의 없죠. 거의 안 보이잖아요. 지금 안 보여.
아, 어쨌든 이것도 전기잖아요.
운동이나 빨리 좀 하세요, 좀.
<laughs> 아, 일단 아니 많이 쓰세요. 일단 많이 쓰세요.
일단 나는
이왕 할 거면 고화질로.
아, 맞네. 화질 360, 360. 데이터 절약 모드. 데이터 절약 모드 이런 게 있네. 중벌 슈팅.
그 뭐지? 조조님은 핸드폰 봐도 되니까 가가지고 보면서
아, 그래! 나를 해도 되네. 아니 뭐 제 거 쓰는 것도 아니고
시청하고.
지금 어떻게 됐어요?
뭐.
지금 몇 대 몇이에요? 몇 대 몇이에요? 지금 몇 대 몇이에요?
야, 그럼 내가 이거를 아주 제대로 보면서 와우!
와, 슛! 뭔데? 뭔데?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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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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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laughs> 궁금하죠?
답답해.
보고 싶어요?
아, 미치겠어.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이렇게.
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진짜 멋있어, 진짜 멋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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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요? 물 좀 줄까요? 물 좀 줄까?
힘들다고요? 진짜 너무 힘들어 지금. 어? 감독님, 이거 마시는 거 괜찮아요?
미친 거 아니야?
땀을요?
땀을 먹는 거 괜찮아요? 제 거잖아요.
네네.
이거 마시면 인정할게.
내 거 먹는데.
그럼 인정할게. 아, 진짜 미쳤다, 진짜. 손이 부들부들 떨리는데? 대단한 사람이다, 진짜.
생각보다 맛있어요 이거.
어우.
또
아, 되게 아주 부쩍 친해진 것 같아요.
같이 대결이지만은 같이 힘듦을 같이 이렇게 이겨내고 있어가지고 좀 더 많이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동고동락하고 있지 지금. 아니, 저는 미운정 고운정이 되고 있어요.
<laughs> 근데 또 이렇게 촬영 와서 밥도 먹여주고 또 양치도 시켜주고 취미생활도 시켜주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야, 참 좋다.
두 분 혹시 본인 생각에 좀 많이 배출하신 것 같아요? 좀 적게 배출하신 것 같아요?
저는 진짜 확실히 적게 배출한 것 같아요. 제가 힘들거든요. 확실히 내가 힘드니까 평상시보다 힘듦이 엄청나요.
인정합니다.
분명히 탄소는 그만큼 확 절약이 되지 않았을까.
아, 저는 생각해보면은 전기를 그 전자레인지 55초 그거 외에는 난 쓴 기억이 없는데?
여러분께 지금 탄소 배출을 상쇄할 수 있는 기회, 탄소 쿠폰을 드립니다.
아, 좋다.
다음 중 탄소를 덜
전기! 3번.
기까지 정확히 읊으시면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일단 기회 일단 한번 날아간 거예요?
아, 말랐잖아요, 동생, 우리 니님.
아니 일단 기회 날라.
아이, 그런.
그렇게 날라. 물 2번, 2번, 2번.
얘는 한번 외치면 다른 분한테 기회가 돼요.
아, 알겠습니다. 이제 알았네. 아, 그런 거구나.
다음 중 탄소를 덜 배출하는 방법이 아닌 것은 1번
아, 어렵다. 덜 아닌. 이중부정이야.
이메일에 메일을 삭제하기,
그 내가 가지고 있는 메일에서
그게
2번 유튜브 낮은 화질로 시청하기,
아, 이거 맞다.
3번
고마워요.
전기밥솥에 보온 기능 사용을 줄이기, 4번 소고기 덜 먹기.
전기!
네.
이메일은 뭐지? 그건 뭐지?
일단 물. 정답은 4번. 소고기 덜 먹기.
소고기 덜 먹기 땡입니다. 근데 아직 <laughs> 보기가 아직 하나 더 남아있어요.
감독님 진짜로.
저들이!
5번 자동차 타고 다니기.
물!
뭐라고?
5번 자동차 타고 다니기.
정답입니다.
<laughs> 듣기 평가, 듣기 평가, 듣기 평가. <laughs>
1% 쿠폰을.
아,
아니, 4번까지 있는 것처럼 하더니만, 아.
탄소 1% 차감 쿠폰.
네, 다음 문제 간다고요. 다음 쿠폰도 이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호 1은 3%.
이번에는 이제 up down 게임인데요. 쉽죠? 뭐 두 분 중에 어떤 분이 먼저 하실 건가요?
근데, 하세요.
그럼 그 정도는 알려주세요. 이게 범위가 너무 크니까 up이어도 그냥 up인지 많이 up인지 심각하게 up인지 약간 요런 느낌?
네. 아, 네, 알겠습니다.
300.
300.
물 300kg.
예리언 전
오케이! 전기! 1000kg. 1톤이죠?
1톤이요?
네.
<laughs> 정답.
와! <laughs> 진짜 몰랐어요.
그렇게 겨울철
잠깐 짰죠?
아, 나 진짜
아니
말이 돼요?
몰랐어. 나 진짜 몰랐어. 아, 깜짝. <laughs> 봐봐!
내가 쌩 고생해가지고 이거 두 번째만 쌩 고생했는데 정답 1000 1톤 이거 이렇게 끝난다고?
나.
저희가 준비한 챌린지를 전부 다 해보셨는데 들어가기 전에 예상과 이 현실이 어떻게 달라졌나요?
일단은 무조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물 그냥 하루 정도 안 쓸 수 있지, 참으면 되잖아 라고 생각했는데 참을 수가 없는 거더라고요. 아, 소중하구나.
맞아요.
하지만 또한 아껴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지속가능 발전을 위하여서. 사실 전기는 아까 제가 뽑았을 때 되게 좋아했잖아요. 와, 이 전기가 안 쓰면 안 되는구나.
그래서 보면서도
네, 어렵지만 노력해야 된다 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
일상
승자 발표가 남아있습니다.
승자.
저예요. 형이 저예요. 아닌데? 쿠폰도 있어요, 저희.
네.
<laughs> 아, 자꾸 쿠폰 얘기하지 마요. 나 마음 아파져요 진짜.
승자는 김민님이십니다.
와우!
국물에 커피탄 마시는 거 보고.
<laughs> 내가 이겼다. 탄소 쿠폰 3% 플러스 승리까지 내가 이겼다.
오늘 승리한 김민님은 이렇게 배틀 선택 우선권을 가지십니다.
인정합니다.
그리고 패배하신 전기 측에서는 전기 없이 오늘 하루를 마무리 짓는 겁니다.
저도 다음부터 독하게 할게요. 민님만 퇴근해요?
네, 네 맞습니다.
전 집 가요? 저 끝난 거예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가겠습니다. 저 내일 뵙겠습니다.
아니, 그럴 거면 더 열심히 했지.
고생하셨어요. 고생했어요.
아!